내가 사람의 마음을 조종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
에이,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왜 말이 안 돼? 상상극장에선 가능해.
클레버티비.
안녕하세요. 상상극장의 일일 진행자 쌍욱이에요. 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조종할 수 있다면 이라는 주제로 상상극장을 해볼 거예요. 어떤 유형이 있는지 다 같이 볼까요? 고고싱!
오빠, 오빠, 우리 사귄 거 아무도 모르는 거 맞지?
이거 바보야. 이렇게 몰래 만나는데 누가 알겠어. 귀염둥이. 귀염둥이. 난 다 봤지롱. 올라리 꼴라리. 상욱이 형. 민채랑 준혁이랑 사귄대요. 다 소문내야지.
잠깐 멈춰! 상욱 오빠, 우리를 본 건 오빠 머릿속에서 지워줘야 되겠어.
싫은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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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은데. 여긴 어디지? 너희들 뭐해?
아, 우리 이제 가려고 했어. 가자.
나 왜 여기 있었지? 고독한 영혼이 되었구나.
아, 진짜. 세상에서 수학이 제일 싫어.
쉿, 별이야. 공부할 땐 조용히 해야지.
에휴, 범생이 준혁 오빠 알았어. 아, 준혁이 오빠한테 시키면 되잖아. 야! 오빠 일어나, 일어나.
어, 내가 잠시 잤어?
아, 오빠가 내 수학 문제집 다 풀어준다고 했잖아.
아, 아, 그래? 알았어. 그럼 문제집 줘봐. 다들 저번에 숙제 내준 거 검사할 거예요.
왜?
아, 깜빡했다, 숙제. 어떡하지?
아, 나도 안 왔는데.
음, 잘했네. 너희들은 왜 안 푸니? 재영이 나의 너희 숙제 설마 안 해왔니?
안 되겠어. 선생님 마음을 조정해야겠어.
빨리 숙제 안 펴? 야, 너 뭐해? 야, 너 숙제 펴라니까 빨리 안 펴? 뭐 하는 거야?
야! 선생님, 오늘 숙제 없었어요.
아, 그랬나?
저 근데 수업 끝났는데 집에 언제 가요?
어, 그래? 다 가.
예! 안녕히 계세요, 선생님.
아, 왜 그래, 준혁아?
아, 별이한테 고백하고 싶은데 별이 앞에만 서면 자신감이 없어져서.
카톡이나 편지는?
나이가 그러는데 별이가 제일 싫어하는 고백이 카톡이랑 편지래.
음, 내가 도와줄게.
어떡해?
일단 별이한테 만나자고 해.
준혁 오빠 무슨 할 말인데?
그게 좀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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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별이야! 그동안 너를 쭉 좋아했어. 내 여자친구가 되어줄래?
오빠 되게 박력 있네? 응, 좋아.
정말? 야호! 나가자!
날 보며 웃던 너 지금도 웃잖아. 네 눈은 언제나 내 얼굴 비추지. 고마워 고마워 그 사랑 가르쳐준.